자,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삼 분. 저희는 어, 학원을 갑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서 학원까지 어떻게 가고 학원에서 어떤 공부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어, 오늘 날씨는 어떤가요?
날씨가 흐리고 비가 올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도 쌀쌀하네.
좀 쌀쌀하네.
어떻게 잘 잤나요?
네, 잘했습니다.
네. <laughs> 숙제는 다 했나요?
숙제 다 했죠.
오. 자, 차를 조심하고 집에서 학원까지는 걸어서 십 분 정도
네.
걸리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아침마다 맛있는 냄새가 나는 베트남 식당인데 사람들도 꽤 있고. 어이구, 왜? <laughs> 알리바바 흉내낸 거예요? 여기도 현지 식당인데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이런 메뉴들을 팔아요. 어, 여기도 사람들이 항상 있네. 여기는 유명한 국제학교가 있어요. 그래서 아침마다 학생들이 운동도 하고, 어, 무슨 여러 가지 수업을 보는데 되게 잘 사는 부유한 가정의 학생들이 공부하는 곳인 것 같아요. 학비가 한 달에 한 팔십만 원 정도로 꽤 비싼 학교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집 근처에는 맛있는 음식점이 많아요. 이거는 한식, 그냥 여기도 한식.
여기는 은행. 여기는 저희 그 여, 여행 스케줄 잡아준, 여기는 고기 삼겹살집 육십이. 어, 여기는 파스타. 여기는 한국 약국. 그런데 오늘 하, 한국 약국 맞은편에 있는 곳에서 축제 같은 걸 하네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보고 싶지만 오늘은 학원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만 담습니다.
뭐 체육대회 하나 봐요.
아, 체육대회. 체육대회 같은 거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항상 여기에서 차를 마시면서 해바라기 씨를 먹는 사람들이 있는데 대부분 다 젊은 남자들, 약간 한참 일해야 될 회사원 한 삼, 사십 대 사람들이 차를 마시면서
아, 비 온다.
해바라기 씨를 먹고 있습니다. 어, 비가 오네요. 좀 빠른 걸음으로 가야겠다. 족발집, 마사지, 뭐 식당들. 여기 킹콩 부대찌개 새로 생기고 있어요. 거의 공사를 다 했다. 와, 여기는 아침에 사람들이 그냥 차 마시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뭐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은 남자들이 대부분이고 여자들은 항상 이렇게 일을 해요. 이게 너무 신기해. 여기는 냐투 약국이네요. 비가 오지만 주은이가 신이 났 있습니다. 걸음걸이만 봐도 기분이 좋은 걸 알 수 있죠? 음, 이렇게 저런 곳에서 사람들이 뭐 간단한 아침을 사서 먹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어,
Alo.
Chú.
Anh là 상효. 삼촌, chú là 상효.
Ờ, em chờ một chút nhá. Nhân viên chưa đến. 아, 직원이 아직 안 왔어.
Chưa.
Chắc nó tăng cường đấy.
아. 자, 오늘 점심 메뉴는 오랜만에 먹는 쌀국수. 맛이 오랜만에 먹는 쌀국수 맛이 어떨까요? 오늘 날씨가 조금 추워서 쌀국수가 좋을 것 같아서 왔습니다. <laughs> 언제나 그랬던 맛있는 맛. 네, 하얀색. 으, 추워. 알로. 저희는 지금 택시 타고 산부인과를 가고 있습니다. 주은이랑 같이 가는데 주은이가 오늘 역대급으로 피곤하다고 하네요. 오늘 많이 피곤합니까?
네.
네, 피곤하지만 병원 예약이 열한 시 삼십 분으로 잡혀 있어서 열두 시 좀 넘어서 병원으로 갑니다. 지금 택시 타고 삼십 분 정도 걸리고요. 병원 어떤 모습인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안녕.
<laughs> 자, 이제 병원에 도착했는데요. 아, 여기는 빈맥병원이라고 국제병원입니다. 어, 빈이라는 그룹에서 운영하는 그룹, 어, 병원인데요. 빈이라는 그룹이 우리나라의 삼성 같아서 뭐 자동차도 만들고 핸드폰도 만들고 아파트도 짓고 뭐 마트도 있고 뭐 진짜 온갖 거를 다 만드는 큰 회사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빈맥병원, 그래서 여기 입구입니다. 입구 옆에 이렇게 스타벅스 커피, 커피숍도 있네요. 그래서 저희는 한 시 이십 분에 예약을 해놔서 갑니다. 빈맥, 빈맥병원. 여기 와서 여기는 어, 사 층입니다. 산부인과가 있는 사 층이고요. 엄청 고급스러운 병원이죠. 여기에는 영어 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고 한국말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있어서 저희들이 엄청 편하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보물이를 다시 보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기대가 됩니까?
네, 봉우리가 너무 커져서 갈비뼈를 자주 차서 요놈이 얼마나 컸는지 빨리 보고 싶어요.
<laughs> 아, 고생 많았어요. 근데 오늘 편한 바지 입고 왔습니까?
네, 오늘은 편안하게 왔어요.
오케이. 좋아요. 병원이 크고 조용하죠? 여보, 여기 일단 앉아서 기다릴까요? 아, 거- 밖에 앉아있어요? 하는 거 아니었어?
다음은 어디래요? 병원에 보니까 이 간식이 있어서 간식을 먹을 수 있대요. 그래서 주은이도 하나 받아갔습니다. 우유랑 간단한 간식, 과일. 맛있게 먹겠습니다. 남은 자, 이제 다음 의사 선생님을 만나러 가보게요. 저기 주은이가 기다리고 있네요. 아, 지금 먹을까요? 나중에 먹을까요? 지금 먹어요?
아, 이거 네, 일단 들어와 주세요.
아, 이건 아니.
신발 벗으시고요. 이게 영수, 영수증은 보관해 주시면 돼요.
아, 네. 누워요?
신발 벗- 벗으시고 누우세요.
네. 아이고.
Này, lưng à, phía trước bạn đang nằm sấp ấy, nằm úp ấy.
애기 지금 엎드려, 엎드려서 눕고 있어요.
Cột sống.
아,
척추입니다.
얼굴 안, 안 보여주겠다. 엎드려 있.
Chụp hàng sang này.
허벅지 뼈입니다.
Số hai. Chân ra này. Chân ra cho em bé này.
애기 배입니다.
음,
배.
배가 동그랗네. 검은색이 장기가
음.
Cân nặng em bé thì khoảng hai cân hai, hai cân ba, cân nặng tốt em ạ, bình thường.
아기가 약 이 점 이에서 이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되었습니다.
Hai hai bốn ba.
아, 어,
좋습니다.
어, 많이
어,
Cân nặng đấy, bạn nằm ở trong cái đường đường giữa, sát đường giữa đấy.
정상입니다.
아.
오늘 비용은 백칠십만 동. 산부인과 상담 끝나고 저희는 카페에 왔습니다.
뭐가 맛있을까?
버블티 그냥 기본이 먹, 제일 낫지 않을까요?
음, 맞아요. 그럴 것 같아.
자, 오늘도 어떤 메뉴가 맛있을지 검색을 하고 있는 검색의 여왕 주은씨.
<laughs> 아, 뭘 시켜야 될까?
여보가 주문하세요.
어, 홍주스.
Must try 점보 밀크티.
음. 아, 이거, 이거네. 이게, 이게 기본인 것 같은데?
음, 저거 하나 먹어봐도 될 것 같은데?
이건, 이거?
저기, 여, 여기서 추천해 주는 건데?
아, S로?
음,
아, 오케이.
이거 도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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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이나이
여보 주문해요.
Yes, uh, number size small.
S, 여.
Uh, the number is uh, eighty-six.
오케이, 까마네.
주문을 베트남어로 했는데 영어로 대답을 했죠.
맞아.
<laughs> 베트남어로 해도 이해 다 하는데 맞지?
오케이.
오, 먹어보겠습니다.
쓰레기 버리고 올게. 맛있어? 음, 맛있다.
그 버블 그 티는 별로 안 단데 이 펄이 더 달다, 한국보다.
응, 응. 채, 어.
음. 그냥 당도 오십으로 했어요.
아, 잘했네.
음, 음.
<laughs>
아, 응.
버블티 한 잔에 기분이 좋아지는 주은 씨다.
<laughs> 안녕.
저희는 배가 고파서 이제 경남 빌딩에 있는 맛있는 피자집을 어, 가려고 합니다. 경남 빌딩은 무척 유명한 건물인데요. 여기에 엄청 맛있는 피자집이 있어서 주은이랑 저랑 오늘 병원 가서 고생을 많이 해서 아, 맛있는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어, 여기 장모님이 가셨던 문구점인데?
어, 그러게.
그치? 가보자. 자, 여기가 바로 오늘 먹을 피자집입니다. 피자 포피스라고 이렇게 쓰여 있고요. 직접 여기 화덕에서 구워주는 피자집입니다. 여보, 창가 쪽 앉으라고 할까? 아, 어, 오케이. 음. 다만 그러게요.
저번에 운이 좋았네. 건전 먹어. 오.
여긴 어떤 곳인가요?
여기는 경남 랜드마크에 있는 피자 포피스라는 곳인데요.
네.
저희가 지난번에 한번 와보고 너무너무 맛있어서 오늘 또 왔습니다.
오늘 어떤 피자를 시켰는지 기대가 되네요. 맛있게 드셔주세요.
네. 찍었어요? 인, 인.
아, 피자 나왔습니다. 어떤 피자인가요?
이거는 마르게리타고요. 이거는 브리타 치즈. 피자 반반 하프 하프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보는 어떤 거부터?
나는 이거, 나도 이거.
네.
자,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laughs> 와.
음,
음.
맛이 어때?
한 입 먹으면 저절로 웃음이 나오는 피자예요.
기본에 충실하지만 맛있는 맛.
음, 너무 맛있어. 음, 이게 풍미가 되게 느껴져요. 입안 가득 치즈 맛과 마르게리타 소스 맛과 이 얇지만 쫀득한 빵, 화덕, 화덕 피자 맛이.
화덕.
음,
자,
음,
두 번째 피자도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음, 음. 두 번째 피자는 어떤 피자죠?
생치즈가 올라가 있는
음, 생치즈가 올라가 있는 루꼴라랑 어, 베이컨 같은 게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하몽 같은데 이거 약간 모르겠어.
아, 하몽이랑 토마토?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더 신선하고 fresh한 그런 맛이에요.
오케이.
음, 음, 맛있다.
여보 말대로 신선하고 fresh함이 가득하네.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어, 그리고 물, 뭐, 맛.